Device가 한 개씩 있고 그 다음에 대시가 한 개씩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배웠던 Go Straight and Turn Right를 한 번씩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Go straight and turn right. 쭉 가 우회. Go straight and turn left. 쭉 가 좌회. 자, 여러분들 대시엔 다 대시, 그 다음에 dot은 없지만 대시를 한 번씩 다 만져보았어요. 자, 각 조의 1번 어린이 대시를 앞에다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 조의 2번 어린이 device 전원을 켭니다. 전원은 어디 있는지 조별로 상의해서 켜야 돼요. 자, 켰어요? 어? 켜져 있었어요. 거기 안에 보면은 유한으로 해서 위로 올리세요. 유한으로 해서 위로 올리세요. 다 올렸나요? 자, 거기 보면은 Wonder라는 게 있어요. Wonder.
선생님, 로봇 전원을 키라고요?
아니요, 로봇 말고 로봇은 아직 안 켭니다.
로봇, 야, 로봇 전원 끄라고!
로봇은 그 로봇을 찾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자기 device끼리 연결을 해야 돼요. 자, Wonder 앱을 실행했어요? Wonder 앱을 실행했나요? 자, 이제 이 로봇하고 지금 우리가 할 거는 여기 1조부터 여기 1조, 그 다음에 1조 제목은 1조한테 맞는 로봇은 first예요. First 갖다 주세요. First. 1조한테 맞는 로봇 갖다 주세요. First. First라고 돼 있는 거. 거기 옆에 first라고 적어지네. 1조랑 바꾸세요. 1조 거가 first고 2조가 second. 3. 왜 이런 식으로 했냐면 여러분 device랑 로봇이랑 서로 싱크를 맞추려고 그래요. 자, 했어요? 자, 다른 어린이는 로봇을 켜지 말고 1조만 로봇을 켜세요. 1조만 로봇을 켜세요. 로봇을 켜는 방법은 찾아서 로봇 켰습니까? 바닥에 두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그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 누르세요.
어디요?
1조만 하세요. 다른 조에서 빨리 눌러버리면 다른 조 패드에 얘가 붙어버려요. 이해됐어요? 눌렀어요? 자, 완성됐으면 다시 위쪽 X 누르세요. 자, 이제 2조 로봇 켜세요. 자, 바닥에 놓고 로봇 찾기를 눌러보세요.
로봇 찾기.
여기 동그라미.
아니, 우리도 들어와야 된다, 어차피 곧.
로봇 검색. 그 다음에 second에 붙는지 보세요.
Second.
붙었어요? 누르지 말고 붙었고. 자, 이제 3조. 3조.
얘네가 끼지 말래요.
그 다음에 붙은 어린이는 거기 안에 뭐가 있는지 3번 어린이가 살펴보세요. 자, 여기 요거 누르세요. 그 다음에 연결됐어요? 자, 4번. 로봇 전원 켜고, 로봇 전원 켜고 난 다음에 연결시켜야 돼요. 됐어요. 전원 켜고 연결하세요. 연결됐고, 요거가 있으면 연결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전원 연결하세요.
5번 저희 건 5번 저인데요.
5번이 어디예요? 여기는? 그건 상관없어요. 전원 켜세요.
아, 우리 보여?
자, 그 다음에 켰어요? 여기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다시 wheel, wander 눌러서 로봇하고 이렇게 붙이는지 봅시다. 자, 십자가 누르세요, 여기. 자, 붙었고, 이제 6번 전원 켜세요. 6번 전원 켜세요. 켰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십자가 누르세요. 화면할게요. 자, 연결했어요. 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자, 4번 어린이 여기 앞으로 가보세요.
이게 앞으로 안 가져요. 이쪽 바퀴가 이상해서.
어? 4번 어린이,
아니, 이게 바퀴가 이거.
자, device 껐다가 다시 켜세요. 자, 4번 어린이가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모드로 들어가세요. 운전할 수 있는 모드는 찾아보세요. 자, 이제 적응이 됐으면 자기조 앞으로 가세요. 자기조 앞으로. 자, 들어서 자기 조 앞으로 가세요. 목을 들어서 자기 조 앞으로. 자, 거기 보면은 다시 그 전으로 들어가 보세요. 잠깐만, 전으로. 자, 거기 보면은 컨트롤러 있죠? 자, 이제 1번 어린이 컨트롤러로 들어갑니다. 자기 앞에 1번 어린이 컨트롤러 들어갑니다. 자, 앞에 등이 있는 곳을 밖으로 하고, 자, go straight 해보세요. 앞으로 쭉 해줄 거예요. Go straight. 자, 앞으로 쭉 가보세요. Go straight. And turn right 해보세요. Right. 한 바퀴 돌지 말고 and turn right. 자, 그 다음에 go straight and turn left.
자, 그 다음 2번 어린이 잡으세요. 그 상태에서 go straight and turn right. Go straight and turn right. Straight 하면 앞으로 쭉 가세요.
저기요, 차 빼세요, 차 빼세요. 차 빼세요.
모가지 들어서 자기 앞으로 가주세요. 운전이 안 되면. 자, 그 다음 3번 어린이. 3번 어린이 패드 잡고 go straight and turn right. 자, 그 다음 4번 어린이 go straight and turn right, go straight and turn left. 거기는 왜 진도가 안 나가지? 여기 친구는? 자, 다시 1번 어린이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자기 앞에 오도록 조정해 보세요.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자기 앞에 오도록 조정해 보세요. 자, 이제 조별로 여러분이 각 사람씩 15초간 조정해 봅니다. 자, 2번 어린이 받고 3번 어린이가 15초 세세요. 그 다음에 자기 받고, 아니, 저 시계로 보세요. 저 시계로 15초를 세세요. 그 다음에 3번 어린이 끝나면 4번 어린이가 15초를 셉니다. 자, 조정만 하지 말고 컨트롤러로 눈의 색깔도 바꿀 수 있도록 하세요. 자, 15초가 지낸 어린이는 그 다음을 줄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이제 컨트롤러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걸 살펴보았습니다. 각 조의 모든 친구가 컨트롤러 다 해보았나요? 자, 이제 원더로 들어갑니다. 컨트롤러로 나와서 이제 남은 시간 15분 동안 각 조별로 미션을 가장 빨리 깨는 어린이가 그 조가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조별로 그 원더에 있는 미션을 1번 어린이가 처음 미션 깨면 2번 어린이가 깨고 그 다음에 3번 어린이가 깨고 그런 식으로 깰 거예요. 이해했어요? 자, 일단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찾아야지.
스크롤 테스트 말하는 거예요? 야, 하자.
자, 그 다음에 이따 15분 후에 가장 많은 미션을 깬 조가 뮤직비디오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을 깰 때는 그 순서대로 깨요. 1번 어린이가 첫 번째 깨면 2번, 지금 깰 때는 동그랗게 모으세요. 동그랗게 모아서 패드를 같이 봐서 한 사람 머리로 안 되니까 같이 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패드는 같이 보세요.
게임 같은 거예요?
게임, 미션을 깨는 거예요. 같이 봐야지. 아니, 지금 이거 컨트롤러 아니에요. 그걸로 여기 보면 어딨어?
와, 하얀색 예쁘다.
자, 여기 뭐죠? 워크숍 있죠? 퀘스트가 있죠? 퀘스트부터 깨야 돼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세요. 조별로
아, 이거라고.
여기 하는 도움말이 있어요. 조별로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세요. 그다음 여기 뭐야? 왜 붙어있어? 무슨 조야 여기?
여기가 여기고.
이쪽으로 가세요.
아니.
그러면 이쪽으로 남아서 동그랗게 모이세요. 모여서 보세요, 패드는. 여기 지금 어디요? 축하했고 미션 깼어? 그 다음 어린이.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지 여기를 봐보세요. 여기 나와 있구만. 손가락으로 뭐 어떻게 하라네. 오, 깼어? 축하합니다 하면 그 다음 어린이 주세요.
뭐야, 씨.
자, 축하합니다 나오면 그 다음 어린이 주세요. 미션 깼으면. 자, 느낌 왔어요?
네.
축하 잘 보고 해보세요. 왜 그래요? 순서대로 하는 거야, 순서대로. 지금 몇 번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하세요. 자네는 여기 친구 다음에 반대요. 근데 하기 전에 얘가 먼저 한 애들을 봐야 돼요.
아니, 뭐 하냐고.
선생님 봐볼게요. 조금이 아니에요. 이거는 미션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괜찮아요. 미션으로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성공으로 가자.
됐어요. 미션 성공. 다음 어린이. 성공했다라고 나왔어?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어린이.
어떻게 해?
어떻게 하는지 친구가 조별로 판단해야죠.
예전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플레이로 가는데?
뭐야?
이거 free play로 가는데?
선생님 free play로 가요.
Free play도 안 가도록 하세요.
어떡해요?
알겠다.
그건 찾아야지.
뭐야? 알아서 해봐. 저 가운데 있다 놔.
거기다 놔두고.
아, 이쪽에 놔.
조정은 지금 어린이가 하고 그 생각은 다 같이 하세요. 그래서 혼자 하기가 힘들어. 아니라고 한다, 제가.
아니에요. 뭐예요?
성공이다. 다음 어린이.
비켜. 선생님, 선생님. 에이, 놀래라.
뭐라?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
들어갔다.
누르는 건 친구가 하세요. 누르는 거.
이거 시작하고.
선생님, 저 다 끝내도 돼요?
엄청 많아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 하늘이 여기 하늘아.
소리 내놔.
오, 성공이야? 성공했습니다라고 나왔어요? 다라는 건 없어요. 앞으로 엄청 많아요. 봐보세요.
Free play예요, free play.
아니요. 앞에 가보세요. 앞으로.
에, 앞으로요? 지금 앞으로 갈 수가 없는데. Free play밖에 안 돼요.
더 앞으로 이렇게 해서 가보세요.
갈 수가 없어요. 그 나와 있던 도전을 다 깼어요.
도전을 다 깬 어린이 있어요? 그러면 그 옆에 있죠. 퀘스트 다 깨면은 로봇 인식시키고 여기 보면 퀘스트 다 했어요?
네.
발명가로 들어가세요.
뭐야? 안 내는데요.
여기 있는 scroll quest를 다 깼다고? 이상한데?
아, 이건 안 했어요.
지금 요거 6, 3밖에 안 했는데? 계속 하세요. 왜 여기는 친구만 해요? 그 다음 친구 누구예요? 생각을 같이 도와줘야 돼요. 혼자서 혼자 머리로 못 깨요.
아, 이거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거 2000개의 학교에서 하고 있대요. 서로 같이 4명씩 한대요. 그래서 같이 생각을 모아서 하세요.
왜 계속 가기만 해. 야, 아니, 놔두라고. 아니, 놔두라고. 얘 이상한 소리 나는데?
25분이 되면은 제일 많이 퀘스트 깬 조와 뮤비를 결정하겠습니다.
와, 이제 나 명령이라.
50m.